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저희가 정말 오랜만에 저희가 조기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백미 파조기입니다. 한 상자에 100마리가 들어가 있는 약간 상처가 난 파조기를 말하는데요. 지금 시기는 알배기 참조기라고 다들 아시죠? 그래서 알이 많이 차 있는 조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알이 차면은 배 부분이 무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어제 저희 목포 날씨는 굉장히 따뜻해서 한 절반 정도는 반팔을 입고 돌아다니실 정도로 굉장히 많이 따뜻해졌고, 바닷물의 수온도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조기가 굉장히 많이 무릅니다. 겨울에 단단한 조기를 생각하셨던 분들은 지금 조기하고 좀 다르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파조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오늘 제일 좋은 파조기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선도가 가장 좋다라고 하는 걸로 저희가 경매를 받았는데, 이렇게 약간씩 상처가 나고요. 배 부분은 대부분 터졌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배 부분이 약간 터졌고요. 윗단이 조금 더 크고요. 아랫단이 조금 더 작습니다. 그래서 백미 파조기를 제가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백미 정품을 경매를 받았습니다. 실량이 18kg 이상 들어가는 굉장히 양이 많은 그리고 선도가 좋은 백미 사이즈의 정품 조기로 경매를 받았고요. 보통 보시면은 이게 백미 정품입니다. 윗단은 제가 웬만하면은 건드리지 않으려고 그래요. 정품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배가 좀 터져서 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찍는 동안에 혹시라도 터지면은 조금 싫어하실 수 있어서 제가 이렇게 살짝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제가 경매받은 백미는 굉장히 좋은 걸로 받긴 받았지만 그래도 무릅니다. 그래서 살이 좀 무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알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최대한 터지지 않게 하지만 얼음을 넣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 얼음과 아이스팩의 무게 때문에 여기서 터지지 않아도 가셨을 때는 한 20% 이상은 또 터져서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 부분을 알고 구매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조기는 많이 무를 수 있다라는 것도 미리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지금 백미보다는 좀 더 작고요. 대략 무게가 110g 정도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신선한 걸로 경매를 받았지만 마찬가지로 조금씩 무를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이제 조기가 거의 끝물입니다. 그래서 알이 뱄고요. 지금 시기에 알배기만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른 거를 대부분 알고 계세요. 보시면은 제가 그냥 이렇게 들었지만 이 배 부분이 살짝씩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약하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160미, 100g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가장 많이 찾으시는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160미 중간 사이즈를 찾으시고요.
그 다음에 졸여 먹거나 조림, 그냥 튀겨 먹는 걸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깡치라고 해서 한 190마리 내외, 그러니까 전후라고 보시면 돼요. 뭐 180마리도 들어가 있을 때 있고요. 마리수가 정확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보여드리면 아래 사이즈 같은 경우는 좀 더 작은 사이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깡치는 75g 정도의 평균적인 무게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는 필요하신 조기 저희가 종류별로 많이 구매를 했는데요. 전체적으로 겨울보다 무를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